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사십 일 캠페인 나는 범어교회입니다. 이번 주 묵상은 일 주차 예배자입니다. 예배란 무엇인가? 예배는 교회의 심장박동과 같습니다. 예배라는 심장이 뛰지 않으면 그 교회는 죽은 교회입니다. 예배란 예수님만 보이는 영적 상태로 돌입하는 것입니다. 삼위 하나님께만 몰입과 집중의 상태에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. 마리아의 예배와 경배의 세 가지 특징. 첫째, 어떤 환경에도 불구하고 드리는 예배. 둘째, 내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놓는 것. 셋째, 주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서는 것. 가장 순수하고 영적인 의미에서의 자기 상실. 곧 이것이 예배의 기본입니다. 나중에 자녀들이 엄마 아빠 천국이 어떤 곳이에요? 하고 물으면 얘들아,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천국의 예고편과 같단다 라고 말해줄 수 있을 정도의 공예배, 가정예배, 그리고 매일의 생활 예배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